이번 시간에는 영업시간과 영업임시중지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배달의 민족 셀프 서비스로 접속하시면 왼쪽에 가게관리 탭이 보이는데요. 가게관리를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가게 이름 옆 화살표를 누르시게 되면 사장님께서 운영 중이신 가게 목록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 영업시간을 설정하고 싶으신 가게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가게 이름 아래 보이는 네 가지 항목 중 운영 정보를 클릭하시면 화면이 바뀌고 영업시간 항목이 보이게 되는데요. 영업시간 항목 옆 파란색 연필 모양과 변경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영업시간을 설정하실 수 있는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영업시간은 평일과 주말이 동일하게 그리고 평일과 주말이 다르게 설정이 가능하십니다. 다음으로 휴게시간, 브레이크 타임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운영 정보를 보시면 휴게시간 항목이 보이는데요. 휴게시간 항목 옆 파란색 연필 모양과 변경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휴게시간을 설정하실 수 있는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휴게시간은 요일마다 다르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만약 손님이 몰리는 시간대가 유동적인 사장님이시라면 영업 임시 중지 기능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셀프 서비스 왼쪽에 영업 임시 중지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영업 임시 중지를 설정하실 수 있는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상단의 파란색 연필 모양과 변경 버튼을 클릭하시고 시간대를 설정하신 후 상단의 적용 버튼을 누르면 화면이 바뀌며 영업 임시 중지 상태로 바뀜과 설정한 시간만큼 영업이 중지됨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만약 적용 버튼을 누르시지 않으시면 적용이 되지 않으니 꼭 적용 버튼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만약 설정한 시간보다 조금 일찍 문을 열고 싶으시면 하단의 영업 임시 중지 해제를 누르시면 됩니다.